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잠깐 여기 요거 써밍에 대해서 잠깐 찍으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고프로 배터리가 얼마 없어 가지고 좀 말이 조금 빨라져도 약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세팅은 초반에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이 아이가 mechanical brake라고 해서 이 스풀에 열어보시면 길다란 축 같은 게 있어요. 네. 그거를 여기서 양쪽으로 이렇게 쪼으면 쪼을수록 이게 약간 벌려져 있다가 이렇게 잠긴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해되시죠? 얘를 좀 쪼을수록 얘는 이렇게 잠기는 거예요. 풀면 풀수록 스풀은 유격이 생기겠죠? 보세요. 예, 풀어 볼게요. 풀면 이렇게 덜컹덜컹 거려요. 자, 이 세팅 어디까지 하느냐, 이렇게 초반에 좀 줄였다가 흔들어 봐요. 자, 흔들리죠? 자, 이게 또 흔들리죠? 딱 안 흔들리는 그 지점이 있어요. 그때까지 잠그시는 거예요. 한 단계. 자, 또 흔들린다. 자, 지금 살짝 까딱거리거든요. 여기서 한 개씩. 한 개, 한 개. 자, 일단 2단계입니다. 안 까딱거려요. 네, 2단계까지 세팅을 하고 얘는 손을 안 대시면 돼요. 그리고 드랙 세팅은 내가 당겼을 때 좀 빳빳한 느낌이 들 정도? 네, 무빙 계열은 그 정도 하시면 되고, bottom 낚시 하실 때는 후려 까야 되니까 드래그을 좀 많이 쪼으시고, 예, 그 조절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DC 릴인데 디지털 컨트롤 해가지고 이게 전자식으로 자력으로 이렇게 당기는 건데, 보통 보시면은 max 단계하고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해가지고 있을 거예요. 초반에는 max를 놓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네, 그러시면 약간의 백러쉬는 조금 괜찮거든요. 자, 써밍 방법은 파지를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 손으로 브레이크를 한다 이 생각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이 손으로 얘가 원심으로 인해서 날아가면 제 무게와 얘가 날아가는 속도가 비례하지 않으면 얘가 언밸런스 하기 때문에 쟤는 안 날아가는데 얘는 계속 돌아요, 회전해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계속 못 받쳐주니까 얘는 부풀어 올라 이렇게. 왜냐면 얘는 도니까. 근데 쟤는 힘을 못 받아서 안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백러쉬가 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제 무게랑 제가 캐스팅하는 힘하고 얘랑 비례가 되면 스무스하게 날아가요. 네.
대신에 어느 이제 바람 불 때, 바람 내가 맞바람이다. 그때 제가 던지면은 당연히 저항이 생기겠죠. 그때 이제 얘가 백러쉬를 안 나게끔 하는 게 써밍입니다. 아무리 브레이크 조절을 잘 하셔도 진짜 막 다 잠그지 않는 이상 백은 나요. 네. 근데 그거를 억제하고자 손으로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게 써밍입니다. 자, 보시죠. 던졌죠? 여기서 이렇게 이게 약간 걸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네. 보시죠? 이렇게. 지금 보면 백 났죠? 잔백이 났죠? 예, 제가 설명을 하면서 하다가 들었어요. 그래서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풀어주시면 돼요. 그 잔백이 났을 경우에 지금 계속 올라오잖아요. 이 아이를 손을 떼고 해버리면 계속 올라와요. 근데 요거를 살짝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잡아준다? 예, 타이트하게 이게 풀릴 수 있게끔. 그래야지 얘가 어느 순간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일정하게 딱 됩니다. 자, 보시죠. 이거를 안 잡아주면 계속 풀어야 돼요. 줄 끝까지 다 풀어야 돼요. 자, 어느 순간 정렬이 돼요. 이렇게. 이제 아직 남았네. 어디까지 있는 거야? 자, 됐죠? 자, 여기서 잠그시고 줄을 손으로 살짝 잡으시고 감으시면 돼요. 정렬되게. 써밍이 꼭 필요합니다. 초보자든 입문자든 고수분이든 안 할 수가 없어요. 백은 달고 살아야 됩니다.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써밍은 자, 파지를 손 크신 분들이 조금 유리하긴 한데 작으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이쪽 정중앙이나 이쪽 벽 쪽으로 이렇게 살짝 얹히시면 돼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여기 좀 붕 떠 있죠. 이렇게 여기 사이가, 자, 여기 이게 부풀어 오른 걸 손으로 이게 탁탁탁 걸쳐서 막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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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막아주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백 안 났죠? 근데 이게 손을 너무 세게 써밍을 해버리시면 비거리가 안 나겠죠? 네, 그거는 이제 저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나머지는 연습밖에, 예, 길이 없습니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라인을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싸고 많은 거 있어요. 싸고 한 500m 짜리 있어요. 그게 한 10,000원 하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5,000원짜리도 있어요. 그걸 감으셔 가지고 쓰시다가 어느 정도 캐스팅과 써밍이 좀 <clears throat> 숙달이 되시면 그때 라인 좀 괜찮은 거 사가지고 하시면 돼요. 자, 다시 캐스팅. 자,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저는 지금 눈이 여기로 가 있는데 착수 지점을 보셔야 돼요. 얘가 착수를 해버리면 얘는 더 이상 안 날아가잖아요. 그럼 계속 풀려요. 그때 잡아주는 거예요. 착수와 동시에 딱 잡아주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근데 야간 같은 경우에 앞에 시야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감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 대신에 안 보여도 써밍이 되시면 얘가 어느 순간 멈춰요. 그때 저는 이제 딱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백러쉬가 나더라도 살짝 나요. 잔백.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써밍은 하셔야 됩니다. 예, 숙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풀면 이렇게 돼요. 뭐야, 이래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써밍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 건데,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와, 도대체 써밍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랬는데 브레이크를 진짜 많이 잠그고 있었어요, 초반에. 근데 그것도 하나 방법이에요. 대신에 비거리는 안 나옵니다. 네. 근데 꾸준하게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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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면, 솔직히 배스는 저는 <laughs> 고기도 고기지만 캐스팅 연습 재미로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을 장구통 릴이고 <clears throat> 이제 납작한 애들을 로파의 형식 릴이라 하는데, 예. 저는 이게 제 파지가 잘 맞아요. 이 폭이 좁은 데다가 이게 작기 때문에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딱 맞아요. 근데 로파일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이렇게 좀 언밸런스하게 이래야 되는데, 저는 일단 콩 시리즈를 되게 좋아합니다. 예, 콩퀘스트 이런 애들. 단점이라고 하면 무거운 거밖에 없는데 나머지는 다 좋아요. 릴링감도 가장 좋고요. 좀 가격이 좀 사악하다는 거 빼고는, 예, 최고입니다. 이쁘기도 하고. 무난하게 쓰시기에는 그냥 이렇게 납작한 로파이 형식 릴을 쓰시면 됩니다. 자, 써밍에 대해서 혹시나 또 궁금하신 거 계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